안녕하세요, 장병 여러분. 성우 정형석입니다. 네, 만나 뵙게 돼서 영광이고요. 반갑습니다. 저는 그래요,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성우고 배우도 하고 있는데 성우로 농부후안은바리스타입니다. 아실려나? 옛날 건가? 남자를 위한 최상의 선택. 레드. 너무 눈 부릅뜨고 했죠? 아, 또 뭐 <laughs> 세상에 없던 라이프의 탄생, 셰프 컬렉션 뭐 이런 것도 있고, 해발 800m의 촬영장에 지금 와 있어요. 근데 촬영감독 지금 예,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 아, 자연인 나레이션 하는 분을 만나러 오셨구나. <laughs> 뭐 이런 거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laughs> 원래는 이제 연극 배우였죠. 이게 미스 사이공 OST를 듣고 이제 뮤지컬 배우가 돼야 되겠다 해가지고 이제 예대 연극과 갔다가, 그러다가 이제 그 뮤지컬 난타를 하게 됐어요. 그 난타를 하다가 이제 해외 공연도 갔다 오고 국내 공연도 하고 이러이러 하다가 아, 뭔가 막연한 저희 한 40대 50대를 또 바라다 보니까 아, 이것도 이건 아닌 것 같고, 그래도 뭔가, 그래서 이제 주위 선배분들이 좀 야, 너 성우 해봐라. 성우하면서 배우도 할 수 있다. 그럼 되지 않느냐. 그래서 그 조언을 듣고 제가 이제 지원을 하게 돼서 운 좋게 한 번에 합격을 했죠. <laughs> 다년간 좀 많이 힘들었죠. 왜냐면 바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전속기간 3년이 있어야 됐고, 그 다음에 프리랜서로 풀리는 건데, 프리랜서 풀린 다음에도 뭐 저를 알아주는 분이 없잖아요. 그럼 어떤 오디션을 봐야 되고 또 홍보를 해야 되는 건데, 그때 당시에는 뭐 지금처럼 뭐 SNS나 이런 것들이 많이 발달한 시대는 아니니까 어떻게 홍보를 해야 될지도 몰랐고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한 2009년도에 프리랜서로 풀렸는데 한 1년 반을 놀다가 한 감성 다큐 미지수라는 제가 항상 얘기하는 프로가 있는데 그 KBS 프로그램에서 연락이 왔죠. PD님한테. 그걸로 인해서 성우 정형석이라는 사람이 있게 됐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 PD님들도 다 기억이 나고 제가 아무것도 아닌 저를 좀 컨택해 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죠. 예. 그 프로그램은 이제 제가 한참 조금 그래도 성우일로서 조금 사실 약간은 인정을 그래도 좀 받고 있는 시기 정도에서 파일럿 프로그램으로 왔어요. 한 7회짜리 파일럿 프로그램 왔는데 그게 도중에 좀 이렇게 시청률이 완전 잘 나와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지금까지 거의 8년, 횟수로 8년 차 하고 있죠, 지금.
이렇게 장수 프로그램이 되실 줄
그럴 줄 몰랐죠. 예. 그렇게 오랫동안 하게 될 줄 몰랐는데, 사람들이 너무 또 고민이 많고 힘든 시대에 또 살고 있잖아요. 누구나 다 자신이 살아온 시대가 다 힘들었겠지만 지금은 육체적으로 힘든 것보다도 더 힘든 게 정신적으로 힘든 게 더 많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힘듦이. 그래서 이 SNS, 인터넷, 저기 디지털화, 모바일의 홍수 속에서 너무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데 그런 데에서 좀 이게 조금이나마 힐링 포인트가 되지 않나. 그래서 이렇게 계속해서 좀 좋아해 주시고 인기가 있는 게 아닌가 감사하죠.
좋아하시고.
예. 이쪽 12사단 방패부대 여기 요거 했고 4.2인치 박격포였다가 그러다가 이제 우리 사수가 전역하게 돼가지고 통신병으로 다시, 예, 그래서 중대장 통신병으로 전투지원중대 통신병이기 때문에 훈련을 하게 되면 이제 또 16호차 운전병하고 같이 이제 딱 뒤에 타가지고 좀 자세가 좀 나오는. 사실은 군생활이 너무 힘들었어요.
음.
정신적으로. 그 부대에서의 선임병과 그리고 간부분들과의 어떤 것들도 너무 힘들었고, 예, 제가 조금 늦게 갔거든요. 한 1, 2년 좀 늦게 가서 거의 제 선임병 분들이 저보다 어리거나 저랑 동갑이거나 그랬었고, 나이는 중요하지 않지만 뭐 그랬었고, 그랬는데 이상하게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요즘은 또 이제 많이 좀 뭐랄까 병영 선진화 해가지고 많이 좀 바뀌었다고 들었어요. 그렇지만 그곳이란 게 사실 2년 내지는 1년 18개월 뭐 이렇게 뭐 1년 20개월 이렇게 해가지고 기한이란 게 있죠. 이 동안은 휴가 말고는 못 나오잖아요.
마음대로 해주시고.
그게 마음을 되게 힘들게 하잖아요. 군인은 그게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보듬어 줄 수 있는 사람이 정신적으로 정서적으로 아이돌이겠죠. <laughs> 아니면 따뜻한 말 한마디? <laughs> 선임병의 따뜻한 말 한마디. 그리고 같이 먹자. 맛있는 거. 이런 거 진짜 허기지거든요. 군 생활할 때만큼 허기졌던 적이 없고, 군 생활할 때만큼 지금 분들은 모르겠지만 치킨이 그리웠고 초코파이가 이렇게 맛있는 건가? 음식에 대한 소중함을 일깨워준 곳이 군생활이에요. 그래서 하나하나가 소중하잖아요. 음식 하나가 소중하고, 그래서 여자친구의 한마디, 뭐 부모님의 한마디, 친구들의 한마디, 휴가 한 번, 그리고 찾아와주는 면회 한 번이 되게 소중한 거잖아요. 편지 하나, 그리고 진짜 이만하게 딱 해가지고 딱 챙겨주는 어떤 위문 박스 같은 어떤 그런 맛있는 거 딱 해줘가지고 딱 보내는 거, 그런 거 진짜 중요하거든요. 주위 분들이 정말 많이 우리 장병분들을 위해서 많이 많이 보내드려야 됩니다. 정말 그래야 힘이 나죠. 이 나라를 위해서, 예, 근무를 서고 서로에게 또 좋은 영향을 끼치면서 내무생활을 하고, 훈련을 뛰고, 그래서 무사히 병영생활을 마치고 부모님의 품으로, 이 사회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는 거죠. 이분들이 어떻게 사회에 나와서 빛을 발하면서 별이 될지 모르는 분들이에요. 소중한 분들입니다. 똑같은 복장을 입고 군복을 입고 있다 그래도 여러분 안에 있는 마음들, 빛나고 있는 어떤 것들은 이건 개개인마다 이루 말할 수 없는 엄청난 가치들이 저는 이 안에 들끓고 있고 숨어 있다고 생각해요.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네. 네, 자, 눈만 딱 카메라 한 번씩 봐주시고. 오케이, and
장병 여러분, 힘내십시오. 그리고 순간을 사십시오. 시간은 지나갑니다. 그리고 그 생활이 엄청 힘든 거라는 건 저도 경험해봐서 알고요. 하지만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 그 개월수를 채워야 또 전역을 하고 사회로 나올 수 있으니까. 또 여러분이 있기 때문에 또 대한민국 국민들이, 예, 두 발 뻗고 잠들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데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시고 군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건강 유의하시고요. 몸도 상하지 않게, 그리고 무사히 잘 그렇게 건강한 몸으로 부모님 품으로 사회 품으로 돌아와야 되잖아요. 그쵸? 화이팅! 응원하겠습니다. 이 순간을 즐기십시오. 즐기라는 말 좀 그런가? <laughs> 그래도 즐기십시오. 예, 즐기는 자가 이깁니다. 아셨죠? 화이팅!